그게 좀 팔 년 전이야. 세월이 되긴 했지만 외고 애들은 보통 요 두 가지 방법을 선생님에 따라서 다 가르, 이 선생님은 이렇게 가르치고 저 선생님은 저렇게 가르치는데 영어를 하도 많이 배우다 보니까 두 가지를 다 배워온 거야. 근데 걔네들 말은 그때 그랬었어요. 요걸로 하면 구십 점은 넘는데 백 점 맞추기가 좀 힘들어요, 선생님. 백 점 맞으려면 이게 나요 라고 애들이 대부분 그런 얘기를 했었어. 물론 아닌 학생들도 있었지만. 왜냐면 이게 호흡이 너무 짧은 거야, 사실은. 탁탁 끊는 거, 나는 먹었다, 밥을 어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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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데 반해서 얘는 어떻게 보는 힘이냐면 나는 이 뒤에 부사구나 막 꾸며주는 게 됐다 길면 그냥 대략 쓱 보는 거야. 어디에서 응? 먹었다 이렇게 중요한 게 뭐고 중요하지 않은 게 뭔지 문법적 구조를 형식을 파악하는 데는 요 해석 방법이 더 낫더라라는 거야. 그리고 이게 되게 많이 빠르게 속독을 하다 보면 나중에 크게 크게 끊어가지고 보는 게 탁탁탁탁탁 끊임없이 쳐내는 것보다 훨씬 속도가 빠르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견이 있었어. 근데 이거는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 못해. 왜냐면 너희들이 기존에 배워왔고 편한 방법이 있을 거야. 그래서 그 방법으로 어쨌든 일 등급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 만약 그 방법으로 죽어도 했는데 안 되면 방법을 뭐 그땐 영어 선생님을 바꿔서 바꾸는 것도 뭐 방법이겠지. 근데 솔직히 영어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게 편해요. 나는 뭐 다 밥을 이게 가르치기는 되게 편해요. 왜? 그냥 별로 가르칠 게 없거든. 그거는 그냥 뚝뚝뚝 단어 끊어내면서 그냥 해석하는 거니까. 근데 반면에 이렇게 가르치는 건 형식을 되게 철저하게 문법적 구조를 가르치며 가야 되니까 그것도 설명하려면 훨씬 힘들어서 보통 요즘 선생님들은 툭툭툭툭툭 요걸 좋아하시기는 해. 자, 어쨌든 그래서 정독을 합니다. 되겠습니까? 전부 다 정독을 하다가 보면은 뭐가 나와? 내가 모르는 답지에는 없었지만 내가 모르는 단어 나오겠지. 그러면 나올 때마다 정리를 다시 해놓으셔야 돼요. 근데 묻자. 너희들은 요즘에 영어 단어 뭘로 찾냐?
네이버요.
네이버. 어, 스마트폰으로 네이버?
영어 사전.
영어 사전?
종이로,
종이는 아니지.
종이로 집에서는 찾아요.
네. 어디가 빨라? 종이가 빨라?
아, 당연히 스마트, 스마트폰이 더 빨라요.
네? 근데 왜 종이 써요?
아빠가.
아씨, 아빠 너무 예스러우시다. 그건 아닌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선생님은 옛날에 이 스마트폰이 보급이 되기 전에 선생님이 가르치는 학생들한테는 뭐를 쓰라고 가르쳤냐면 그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에는요, 영어 사전이 따로 있었어요. 그 영어 사전의 가격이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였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스마트폰에서 영어 사전이 이렇게 잘 네이버처럼 나오기 전에는 종이 사전을 쓰거나 삼십에서 오십만 원짜리 영어 사전을 쓰거나 그렇게 두 부류의 학생이 있었는데, 선생님은 내가 가르치는 공부 잘하는 애들한테는 어머님들한테 전부 전화해서 영어 사전 사주라고 했었어요.
왜냐면 이게 종이사전은 막 찾는데 오래 걸리지만 영어는 진짜 엔터 누르면 착 뜨잖아. 소리도 발음 누르면 쫙 나오잖아. 그 시간이 되게 공부를 많이 영어를 해야 되는 아이들한테는 그 시간 차이가 되게 커지거든. 근데 요즘에는 네이버가 그러니까는 네이버를 잘 찾으세요. 영어 종이사전은 너무 아버님이 예스러우시다.
네. 좋아.
어쨌든 네, 그래서 얘기를 좀 하세요. 시간 너무 많이 걸리고 발음도 발음 기호를 읽어도 정확한 발음을 모르는데 네이버에는 발음 누르면 그냥 발음 나오잖아. 아버님, 아빠 세상이 바뀐 것 같아요. 이러면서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단어도 좀 정리를 하면서 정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거 하면서 뭐해? 이제 해석이 아무리 들여다봐도 안 되는 부분이 있지? 그 부분에 빨간 밑줄을 치셔야겠지요? 빨간 밑줄을 통해서 너희들은 너희들이 취약한 문법과 구문, 독해까지 좀 훈련을 하고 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는 문법과 구문 독해까지 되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예전에 그 삼 개월 동안요, 학생들에게 뭐를 시켰냐면요, 이거를 매일매일 시켰어요. 일주일에 다섯 개의 모의고사씩 한 거야. 하루에 하나씩 모의고사를 시켰던 적이 있었어요, 선생님이. 그러면서 그때 점수가 어떤 식으로 나냐면, 그때 스무 명을 놓고 선생님이 가르쳤었거든요. 점수가 애들이 이 중에는 뭐 평균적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점수가 한 칠십 점대 정도에서 애들이 시작했고, 못하는, 제일 못했던 애는 이십사 점. 뭐 잘해서 구십 점 넘는 애도 있었지만은 보통 칠십 점 정도에서 이제 중학교 애들이 시작을 한 거예요. 이걸 시작을 했던 이유가 걔네들을 선생님이 고등수학을 세 번 정도를 돌려줬었거든요. 중삼 말까지. 그래가지고 이제 야, 너희는 이제 수학은 되게 잘할 수 있어 이러고, 야, 근데 수학만 잘하면 시험 뭐 안 되잖아 이래서 영어 한번 볼까 이러고 봤더니 하, 배반의 칼날을 맞는 듯이 영어 점수가 개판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이래서 선생님이 다 그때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삼 개월 가르쳤던 애들인데, 첫 번째 모의고사에 한 칠십 점 정도? 뭐 못 나오면 육십 점도 나왔어 사실은. 걔네들이 막 난리를 치는 거야. 시험 봤더니 어 선생님 단어 너무 어렵고요, 내용이 너무 많고요, 시간도 모자르고요, 어 어떻게 이런 시험을 봐요. 중학교 애들의 첫 경험이었던 거지, 고등학교 영어에 대한. 그래도 이제 묵묵히 시켰어요. 영어 테스트 뽑고요, 듣기하고요, 독해하고요, 채점한 후에 단어 암기시키고요, 정독시키고 빨간 밑줄에서 문법 구문 독해 해결해주고, 요거를 선생님이 한 거야. 그러면 애들이 되게 고생스럽게 이제 공부를 해. 점수 오를까 안 오를까? 하나에서 안 올라요. 이제 이 회째.
오를까 안 오를까? 역시 안 올라요. 점수는 계속 제자리 걸음이야. 삼 회째 점수 오를까요? 안 오를까요? 역시 안 올라요. 사 회째 점수 오를까요? 안 오를까요? 안 올라요. 그런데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오 회가 됐는데 상당수 애들이 갑자기 구십 점 이상으로 뛰어요. 조금 느린 애들도 있어. 느린 애들은 칠 회까지 가는데 대부분 사, 오, 육, 칠 요 파트에서 점수가 구십 점 이상으로 안정적으로 뛰고 뒤로 가면서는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예요. 이게 전부 다 뒤로 가면서는 거의 막 만점도 나오고 한두 개 틀리고 요런 상태가 되는 상태로 끝까지 가는 거야. 요 모의고사 선생님이 고일 모의고사를 그때 애들한테 십 회를 풀렸어요. 몇 주? 이 주 동안. 알겠습니까? 그래서 몇 개냐? 요렇게 됐지? 그래서 요렇게 됐어. 그리고 난 후에 이게 끝나고 난 후에 이제 십 회분을 한 후에 선생님이 이제 이 학년 모의고사로 넘어갔어. 왜 십 회냐면 그때 선생님이 교재를 지금처럼 이렇게 인터넷에서 막 뽑고 이런 시절이 아니었어. 그때는 거의 십칠 년인가 팔 년 전이었어요. 네. 그때 그래서 정, 어, 선생님이 맨 처음에 초기에 가르쳤던 애들이라서 그래가지고 그때는 노량진이라는 곳이 있었거든. 거기에 재수학원들이 쫙 있었어요. 유명한 재수학원들이 있으면 거기에서 재수학원 이제 그 서점에서 사설 모의고사와 이 그 교육청 모의고사를 모두 합쳐서 작년에 모두 나왔던 모의고사를 뭉탱이로 파는 게 있었어. 몇만 원씩 해가지고. 그게 고일 모의고사가 십 회 작년도께 고이 십 회, 고등학교 삼 학년이 삼십삼 회 이래서 오십삼 회의 모의고사가 일 년 동안 치러졌던 건데 그 모의고사를 구입을 했었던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십 회를 했어. 그랬더니 이렇게 되니까 애들이 이제 좀 자신감이 붙기 시작하지? 그래서 이제 요게 끝나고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로 넘어갔어요. 그랬더니 점수가 뚝 떨어져. 다시 칠십 점이 된 거야. 칠십, 칠십, 칠십. 그러다가 다시 요 뒤에 가서 사, 오 회째 됐을 때 구십 이상으로 다시 올라요. 그래서 계속 또 끝까지 가요. 고이 말까지. 그러다가 이제 다시 이제 이 주가 지났어. 그래서 고이 끝났지. 이제 한 달 지난 거지. 그리고 난 후에 고등학교 삼 학년 모의고사로 들어갔어요. 삼십삼 회짜리로 들어갔더니 고삼 모의고사는 칠 회가 될 때까지 점수가 올라가지 않아요. 고삼은 계속 점수가 칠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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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 요런 상황이야. 그러다가 팔 회가 됐을 때 점수가 갑자기 확 구십 점 이상으로 올라. 그래서 이제 끝까지 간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그 석 달 동안에 애들에게 이걸 시킨 거야. 이게 양이 얼만큼이었냐면요. 천칠백 제 정도를 독해를 한 거예요.
여기에 너희들 보면 독해 나와 있지? 요런 지문을 몇 개를 한 거야? 천칠백 개를 한 거야. 이렇게 천칠백 개라는 거는 시중 문제집으로는 한 열 권 정도의 독해집을 푼 거야. 고등학교 독해집으로는 한 열 권 정도를 푼 건데 왜 이렇게 성적대가 이렇게 칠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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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구구구, 칠칠칠칠, 구구구구 요런 식으로 나왔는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요. 이 교육과정은요, 막 만들어지는 게 아니야. 수학도 요 교육과정을 가르칠 거예요 라고 이제 나오듯이 영어도 고등학교 일 학년 어휘, 고이 어휘, 고삼 어휘가 이미 지정이 돼 있어요. 교육부에는. 그래서 그 어휘 이외의 것이 만약에 고일 모의고사에서 나오면 지문이 있을 때 밑에 그 해석을 줘. 그 고일 수준을 넘어가는 단어가 포함이 될 때는 뜻을 준다는 거야. 밑에 지문 밑에다가 이처럼 딱 지정이 돼 있거든. 근데 처음에 중학교 애들이 고등학교 수준의 모의고사를 만났을 때는 이 고등학교 수준의 어휘 수준의 뭣도 요게 중학교 삼 학년이면 어휘 수준이 이만하고 고일 어휘 수준 이만하고 고이 어휘 수준 이만하고 고삼 어휘 수준 이만한 거야. 되겠습니까? 근데 요 수준에서 시험을 보려니까 점수가 단어도 너무 모르는 게 많고 생소하고 익숙하고 연습이 안 되니까 점수가 계속 칠십, 칠십, 칠십 나오는데 모의고사를 사 회 정도 하면은 이게 어떤 양이냐면 평균 지문이요, 서른세 개에서 서른네 개 정도가 당시에는 포함이 돼 있었어요. 지문의 수가. 근데 그거 네다섯 개 하면은 몇 개 정도 돼? 요거 네다섯 개 하면은 백삼십에서 뭐 백육십 제 사이지. 이게 뭐냐면 얄팍한 독해집 한 권 정도의 분량이에요. 즉 뭐냐면 시중에 나와 있는 독해집 한 권을 열심히 단어도 암기하고 자기가 이렇게 정독도 해가면서 푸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어휘 수준이 얼추 맞춰질까 안 맞춰질까? 맞춰지게 된 거야. 선생님 그랬지. 단어는요 외우고 있고 외우고 있고 네 번 정도 해야 자기 게 됩니다 라고 했죠. 여기에 나오는 모의고사를 너희들이 풀면 알겠지만 나오는 중요 단어는 계속 나와. 계속 반복이 돼서 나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외웠는데 있고 외웠는데 있고 외웠는데 있고 외웠는데 있고 이거 네 번 정도 하니까 그 단어가 전부 다 자기 게 되기 시작하는 거야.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점수가 이렇게 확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단어도 되고 익숙해지기 시작하면서 고일 수준이 이제 커버가 된 거야. 그래서 고일 수준으로 연습을 하다가 고등학교 이 학년 수준으로 갔어. 그러면 다시 갭이 생기지. 이따시만큼의. 맞아? 난 아직 고일 수준인데 고이 수준의 모의고사를 보니까 점수가 다시 내려앉는 거예요. 근데 이 내려앉은 거는 그 차이가 뭐야? 거의 어휘 수준에 있거든. 그래서 이 어휘가 사 회 정도 하면서 따라잡히니까 다시 점수가 쑥 올라가는 거야, 갑자기. 되겠습니까? 그러고 고등학교 삼 학년은요, 어휘가 훨씬 많아요. 고이의 영어보다 고삼의 영어는 훨씬 어려워.
그러다 보니까 고등학교 삼 학년에선 그 갭이 너무 크다 보니까 채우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려서 칠 회 정도까지 시간이 걸렸던 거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 과정을 계속 계속 아이들이 해서 모의고사 오십삼 회 천칠백 개의 독해를 이런 식으로 속독 훈련, 단어 암기하고 정독하고 문법, 구문 독해 요거를 계속 계속 하루에 몇 시간씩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평균적으로 잡아가면서 공부를 한 거예요.
그러면 사, 여기 네 번째 단계에도 단어장 만들어야 돼요.
네?
네 번째 저기 단, 단계에도 단어장 만들어야 돼요.
오, 이것도 여기다가 단어 넣고 여기 끼워 넣으면 되지. 자기가 몰랐던 단어니까 단어장에다 끼워 넣으면 되지. 그래서 요거를 매일매일 하는 거야. 이 세 시간 삼십 분은 아주 집중적으로 이루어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되게 피곤하고 힘든 과정이어서 방학 때, 학교 안 가는 방학 때는 할 수 있지만요. 학기 중에는 절대 할 수 있다 없다? 없어. 근데 이 공부를 시킨 애들이 어떤 일이 발생했냐? 그 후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애들이 요 과정을 오십삼 회 모의고사를 빡세게 삼 개월 동안 잡고 갔더니 봐, 비교 한번 해보자. 지금 너희들 영어 학원 다니지? 자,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학원에서 영어 선생님이 막 독해는 이렇게 하는 거고 단어는 이거고 막 해줘. 맞지? 그럼 너희들 눈으로 이렇게 구경해. 그치? 그리고 나서 너희들 스스로 지문 독해하고 단어 암기하고 푸는 독해가 일주일에 나는 한 개에서 다섯 개 사이이다. 다섯 개에서 열 개 사이이다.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사이이다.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사이이다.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 사이이다. 스물다섯 개에서 오십 개 사이다. 여기까지만 놓도록 하자. 자, 한번 너희들의 영어 공부를 생각해봐. 어디에 들어가는지 손들기를 할 거예요.
뭐, 뭐가요?
독해. 일주일에 독해 몇 개 하냐고. 일주일에 이제 영어 선생님이 뭔가 숙제를 낼 거 아니야. 그랬을 때 너희 스스로 독해 열심히 해서 문제 풀고 단어 암기하고 정독하고 이 독해가 몇 개가 되는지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이제 손들기 할 거예요. 한 개에서 다섯 개다. 셋, 넷, 다섯 명. 다섯 개에서 열 개다. 한 명. 빵 개? 어, 학원을 안 다녀서 빵 개 끝났어. 게임 끝났어. 예. 그래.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뭔 차이냐면요. 선생님이 가르친 애들은 하루에요. 서른세 개, 최소 서른세 개의 독해를 한 거야. 그래서 일주일에 다섯 번씩 했으니까 오, 삼, 십오, 오, 삼, 십오, 일주일에 백육십오 개를 할 때, 누군가는 백육십오 개를 목숨 걸고 미친 듯이 공부할 때 너희들은 다섯 개, 열 개 정도의 독해를 한 거야. 이게 게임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그래서 한때 선생님은요, 영어 별로 가르치는 거 없이 그 지역에서 영어 점수 최단 기간에 제일 빨리 스무 명 모두 다 구십, 스무 명 중에 열아홉 명, 열아홉 명 모두 다 구십 점으로 만들고 한 명은 중학생이어서 수능 모의고사를 보지는 못했지만 영어 경시대회 가서 일 등을 하게 만들었던 희한한 경력의 수학 선생님이 돼버렸던 거지. 되겠습니까? 이걸 시키는 거야. 그리고 나서 봐. 얘네들이 나중에 어떻게 됐냐면 그 다음에 일어난 변화가 더 컸어요. 선생님 왜 삼 개월만 가르치고 영어를 안 가르쳤냐면 삼 개월을 가르치고 났더니 고등, 고, 중삼에서 이제 고일 올라가는 애들인데 얘네가 고삼 모의고사에서 막 잘하는 애들은 막 만점도 맞고 이러고 있는데 뭘 가르쳐. 그지? 근데 걔네들한테 선생님이 시켰던 게 이거예요. 얘들아, 하루에 독해 앞으로는 어, 학기 중이니까 방학이 아니니까 하루에 독해 열 개만 하자라고 했어요. 그런데 애들이 열 개의 독해를 하는데 하루에 열 개의 독해를 하는데 몇 분이 걸렸을까요? 얘네들이 열 개의 독해를 하는데요. 오 분밖에 안 걸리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발생했냐면 속독 훈련을 하면서 정독을 했지. 근데 이게 천칠백 개나 되다 보니까 양이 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속독과 정독이 같이 되기 시작하는 거야. 그냥 속독을 하면서 정독이 되는 거야. 너무 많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뭔지 알겠어요? 근데 보통 지문을, 한 지문을 우리 모의고사 풀 때 몇 초 만에 풀어야 된다라고 보통 얘기를 해. 사십 초 이내에 풀어야 합니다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근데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한 지문을 그냥 국어책 읽듯이 읽어 내려가기 시작하는 거야. 이십 초. 진짜 어렵고 긴 지문이 삼십 초 정도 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길게 한번 삼십 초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 되겠습니까? 보통 이십 초, 이십 초, 삼십 초. 예, 요 정도 걸리는다. 그렇나? 이십오 초 정도 걸린다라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 그러면 열 개 하는데 몇 초예요?
이백오십.
이백오십 초예요. 이백오십 초는 몇 분인가?
육 분? 아, 잠시만, 사 분이에요.
예, 사 분이지.
아, 잘못 샀다.
예. 걔네들이 보통 이십 초가 많이 걸리고 가끔씩 긴 지문들이 있었거든. 아, 아, 십 분이었나? 십 분이었던 것 같아. 어, 미안해. 선생님이 착각했어. 계산 잘못했던 것 같아. 요거 십 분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 오 분 아니고 십 분이었던 것 같아. 맞아. 걔네들이 열 개의 지문을 해석을 하는데 보통 오, 뭐지? 오 분 이내가 걸렸어요. 길어야 육 분 정도가 걸린 거야. 길어야 육 분 정도가 걸리고 남은 시간 한 사 분 정도 되지. 그 사 분 동안 뭐 했을까?
사십팔.
단어 암기를 한 거야.
단어 암기를 한 거야. 근데 단어도 그렇게 모르는 단어가 많이 있을까 없을까? 별로 없는 거야. 왜? 너무 많은 천칠백 개의 단어를 암기했기 때문에 별로 단어도 없으니까 전부 다 십 분 이내에 끝나버리는 거야. 독해 열 개는 속독 정독되면서 그냥 쭉쭉쭉 다 쭉쭉쭉 다 쭉쭉쭉 다. 어머, 모르는 단어 몇 개 있네? 그거 외우고 끝 이러는데 십 분도 안 걸리는 거야. 알겠습니까? 이게 공부를 진짜 독해 훈련을 지독하게 많이 한 애들이 갖는 힘이야. 그러면 이 열 개 하루 십 분 공부 엄청 쉽지. 되게 쉬운 거야 얘네한텐. 이 열 개의 독해가 어떤 효과가 있는 독해인지 한번 얘기해 볼까? 걔네들이 고일, 고일 올라가던 학생들이었어요. 그렇구나. 하루에 열 개씩 한 달을 공부했더니 삼백 개 정도의 독해를 하게 되지. 자, 삼백 개는 독해집으로 따지면 평균 두 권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일 년에 한 달에 두 권씩 일 년에 공부할 수 있는 독해량이 스물네 권이 되는 거야. 맞니? 그치? 이렇게 몇 년 공부해? 고등학교 올라가서 삼 년 칠십이 권을 공부하는 거야. 하루에 딱 십 분 투자해서 공부를 하는데 칠십이 권의 독해집을 보는 능력이 돼버린 거야. 뭔지 알겠습니까? 칠십이 권은 너희들 한번 봐봐. 너희들 서점에 가가지고 독해집 칠십이 권 종류별로 되나 봐봐. 될까 안 될까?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래. 큰 서점은 될 테고 작은 서점은 안 되고 그래요. 이게 공부야. 이 공부가 뭐냐면요. 영어도 그렇고 수학도 그렇고 선생님은 공부를 되게 지독하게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알고 있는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공부는 다질 때는 정말 힘들고 지루하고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요. 티도 안 나고. 그런데 이 다지는 힘이 팽팽하게 밑에서 에너지가 누적돼서 쌓이기 시작하잖아? 그러면 어느 순간에 빵 하고 터져서 올라가요. 이렇게 터져서 올라가기 시작하면 걔를 잡을 수가 없어. 너희들이 보통 어, 전국에서 막 전교 전국에서 오십 등 한 애들고 이런 애들 있잖아, 모의고사. 걔네들은 이게 뭔지 아는 애들이야. 공부의 에너지가 밑에서 힘들지만 아주 탄탄하게 축적이 돼서 어느 날 폭발해서 올라가기 시작한 게 얘네들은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폭발해서 올라간다는 건 뭐냐면 점수도 미친 듯이 올라가서 안정적으로 최상위권이 되지만 그 공부를 하는데 엄청 적은 시간이 투자되는데 남보다 훨씬 많은 공부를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거거든요. 그게 되는 거야. 선생님 이런 얘기 한 적 있죠. 수학에서. 서울대 애들이 보통요. 고등학교 때 서울대 애들이 최소한 수학을, 고등수학을 세 번 정도를 반복하고 고등학교를 올라가요. 그래서 걔네들 중에 선생님이 알고 있던 칠성이라는 되게 잘생긴 친구였어요. 엄청 잘생긴 호남형으로 생긴 칠성이라는 애가 있었어. 대구과학고 출신이었고요. 얘는 서울대를 갔고 대구과학고 출신이었고 서울대를 갔고 정석책을 권당 대학교 입학하기 전까지 대학교 입학하려고 열네 번씩 반복해서 봤다던 친구였어요. 권당 열네 권씩 반복해서 봤다던 친구였는데 얘한테 묻잖아? 야, 너는 그러면 그 열네 번 봤다는 정석 그거 한 권 푸는데 이 책 한 권 갖다 줘서 야, 이거 푸는데 너 며칠 걸려? 이러면 걔는 그랬어요. 하루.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는 몇 개월을 배워야 되는 그 정석을 걔는 하루라고 얘기했어. 왜? 걔는 그 열네 번이라는 에너지를 밑에 쌓았기 때문에 이렇게 날아 올라갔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최상위권이 되려면 반드시 이게 필요해요. 수학이든 영어든 뭐든. 알겠습니까? 근데 선생님이 수학은 선생님이 하라는 숙제만이라도 잘해오면은 감사해. 그런데 영어는 어떻게? 지금 선생님이 오늘 말해준 방법 있지? 너희들 방학 며칠이야? 지금부터 시작하면 한 이십 일은 되지. 중간에 휴가 갔다 와도 이십 일은 개학하기 전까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고일 모의고사 십 회, 고이 모의고사 십 회. 혹은 어 고일 모의고사에서 내가 영어가 좀 너무 약해가지고 점수가 안 나와요 이러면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이십 회 해도 돼요. 여기 이십 회 들어있어. 고일 모의고사 일 년에 보통 네 개씩 들어있으니까 오 년치만 하면 이십 회란 말이야. 그 정도 하면 무조건 고일 모의고사에서 구십 점 이상으로 그것도 거의 만점 가까이 나오면서 탄탄히 안착할 거예요. 그게 너희들의 우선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 일 등급의 점수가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겨울방학 때 또 하면 돼요. 맞지? 겨울방학은 길잖아. 기니까 긴 만큼 고이 것도 하고 고삼 것도 하고 그거를 해서 고등학교를 올라가면 영어는 별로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네.
선생님, 방학 때 그렇게 집중적으로 하고 학기 중에는 어, 하루에요.
열 개씩. 네. 네, 하루에. 되겠습니까? 예. 그러면 되는 거야. 이게 영어 공부 제일 잘하는 방법이에요. 알겠지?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 프린트 줬잖아요. 한번 집에 가서 이 프린트 가지고 해봐. 참고로 선생님이 가르쳤던 그 스무 명 중에는 이십사 점 맞은 학생도 있었어요. 걔 이름이 권용진이라는 학생이었어요. 나중에 걔가 어느 대학을 갔었더라? 성균관대를 갔었어요. 성균관대를 갔던 친구인데 그 친구는 삼 개월 만에 이십사 점에서 구십삼 점까지 올렸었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 첫 모의고사에서 구십삼 점을 맞았고요. 그 친구는 참고로 하루에 그 영어를 너무 지지리도 못했기 때문에 네 시간 삼십 분씩 미친 듯이 삼 개월 동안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십사 점에서 구십삼 점 맞으면 해볼 만한 거 아닌가? 그치? 예. 요 방학이 지나면 이거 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영어 공부는 방학 때 바짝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올리시고요. 자, 이제 수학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이 수학 프린터 어디까지 내줬니?
유월 십일 자 이 차 방정식.
이 차, 이 차 함수와 이 차 방정식까지 내줬어요. 이 차 방정식, 내, 어, 잠시만요. 개념집을 좀 보자. 선생님이 그 숙제를 어디까지 내줬지?
유월 십일 자까지 자까지.
요 이 차 함수와 이 차 방정식까지 내줬나요?
네.
어. 그래서 하, 너희들이 보통 평균 숙제가 몇 개 정도 밀려있니? 집에? 몇 권 밀려있어?
한 여섯 건.
여섯 권?
그 무슨 문제요?
어, 한 권씩 계속 풀어와서 와?
저 세 번.
세 권, 두 권. 예. 그러면 이제 방학이잖아. 요즘 학교에서도 수업 안 하고 이제 시험도 없으니까 선생님이 요렇게 부탁을 하면은 좀 해올 수 있을까? 다 못한다고 죽이지는 않을 텐데 선생님의 희망사항은요. 일주일에 지금 나가는 진도 과제 있지? 여러 가지 방정식은 너희들 못 받은 거지? 그치? 여기부터 내주면 되는 거지, 선생님이 숙제를. 예. 그래서 요거 진도 나가는 거를 해오면서 일주일에 밀린 숙제를 한 권 정도를 빡세게 풀어올 수 있을까 없을까? 가능할까? 뭐 다 못 풀어와서 조금 더 걸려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되도록이면 요즘에 놀고 있으니까 일주일에 밀린 숙제를 한 권씩 혹은 열흘에 한 권은 안 되겠구나. 방학이 짧아서. 열흘에 한 권도 괜찮아요. 열흘에 한 권 혹은 일주일에 한 권씩 잡고 밀린 과제물을 해오면서 지금 기존에 나가는 걸 하도록 하자. 할 수 있을까? 네. 그래서 다음, 다음 주에 이렇게 숙제 잘 내줬으면 좋겠고, 요 여러 가지 방정식은 선생님이 내일 요 프린트를 드리, 아니 그 과제물을 내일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선생님이 그 안내문 내준 거 알고 있지? A안, B안, C안 그거 생각해가지고 문자를 어머님들께 좀 넣어주세요. 알겠습니까? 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요 확률과 통계 수업 듣는 사람들 있지?
오늘부터예요?
네. 예.
적분은요?
이 적분서 선생님 사실은 다 나갔는데 그, 어, 적분은 그 요 영상 강의로 수업을 들으, 어, 적분은 영상 강의로 들으면서.
아, 진짜요? 아, 맞다.